사자 가죽을 쓴 당나귀.
오늘도 당나귀는 투덜투덜 불만이 많아요.
아, 참. 다들 왜 이렇게 나를 무시하는 거야? 맨날 놀려대기만 하고. 내가 사자처럼 무섭게 생겼다면 다들 꼼짝 못할 텐데. 에휴, 내가 너무 약하게 보이나 봐. 아, 이게 뭐지? 사, 사자잖아? 살려주세요. 이번 한 번만 살려주시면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. <laughs> 어? 이, 이상하다. 사자가 왜 꼼짝도 안 하지? 저, 저기, 사자님. 사자님? 사자님! 뭐야, 사자 가죽이잖아. 뾰족뾰족 이빨에 날카로운 발톱까지. 우와, 꼭 진짜 사자 같아. 정말 무서워 보이는걸. <clears throat> 내가 한번 써봐도 되겠지? <laughs> 내가 꼭 사자가 된 것 같아. 예.
이때 토끼가 물을 마시러 연못에 왔어요.
으아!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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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자다! 으아! 얼른 도망가자!
오호, 내가 정말 사자인 줄 알았나 본데? <laughs> 가만히 있자. 그럼 다른 동물들도 속여볼까? <laughs>
당나귀는 사자 가죽을 쓰고 숲속을 어슬렁거렸어요. 만나는 동물마다 달아나느라 난리가 났지요.
아, 사자다! 얼른 도망가자!
사, 사, 사자, 사자가 나타났다! 멧돼지 살려! 어?
이거 참 재밌는데? 옳지! 사자 소리까지 내면 더 무서워서 어쩔 줄 몰라 할 거야. <laughs> 이양, 나는 사자다. 모두 비켜라. 무서운 사자가 나가신다. 이양.
어라? 사자 소리가 이상한데?
그, 그러게. 사자 목소리가 왜 저래?
그때 갑자기 세찬 바람이 불어왔어요.
벗겨지면 안 돼!
이, 이게 누구야? 당나귀였잖아.
뭐라고? 어쩐지 목소리가 이상하더니. 다들 모여봐! 당나귀가 우리 모두를 속였어!
야, 너 당나귀 이리 와!
미안해, 용서해줘. <laughs>